이것은 영원을 상징하는
영원을 상징하는?
파이로플라스틱이야.
어? 이거 그냥 돌이잖아.
이게 정말 돌로 보여?
파, 파이로 뭐라고?
파이로플라스틱!
자, 드라마를 잘 감상하셨나요? 그렇다면 프로포즈에 사용한 파이로플라스틱이 무엇인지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 파이로플라스틱이란 플라스틱이 변형되어 만들어진 우리가 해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자갈이나 돌 모양의 플라스틱을 의미합니다. 즉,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가짜 돌을 의미하죠.
일반 플라스틱과 파이로플라스틱의 차이점이 무엇이냐고요? 바로 형성 과정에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일반 플라스틱은 인위적으로 버려지거나 태풍, 홍수와 같은 자연적 현상에 의한 쓰레기 유출로 형성되는 반면 파이로플라스틱은 열에 의한 변성 과정에서 형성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파이로플라스틱이 문제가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건 파이로플라스틱이 미세 플라스틱을 계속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미세 플라스틱은 플라스틱 쓰레기가 풍화되어 만들어진 해양 환경오염의 주요한 원인입니다. 미세 플라스틱은 이를 섭취한 해양 생물과 관련된 먹이사슬 전체에 악영향을 끼치는데 결국 인간에게도 그 피해가 돌아오게 됩니다. 아까 드라마에서 파이로플라스틱이 영원을 상징한다는 말 들으셨죠? 주인공은 왜 그런 말을 한 것일까요? 그 이유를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해양 플라스틱 쓰레기를 수거하는 작업을 진행할 때 파이로플라스틱은 그 외형이 돌과 비슷하여 식별이 어렵고 이 때문에 수거되지 않은 채 계속 미세 플라스틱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파이로플라스틱으로 인해 전 지구적인 해양오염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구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이 해양오염의 심각성을 깨닫고 이에 대한 책임감을 가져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최대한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는 것입니다. 또한 플라스틱을 사용하였을 경우에는 반드시 분리수거를 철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가올 미래에 지구가 어떻게 변화할지는 여러분의 작은 행동에 달려 있습니다. 사소한 실천이라도 꾸준히 하다 보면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아, 그렇구나.
그래, 그런 거야. 파이로플라스틱 함께 줄여나가요.
파이로플라스틱 함께 줄여나가요. 그럼 나 이제 파이로플라스틱 말고 다이아 받을 수 있는 거야?
당연하지. 우리 영원히 함께하자.